안녕하십니까. 샤론코치티비가 새롭게 선보이는 전문가 꿀팁, 예, 노블레스 오블리주 오늘 첫 시간인데요. 어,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 어, 전문가들이요 직접 생생한 이야기를 나눠주시는 건데요. 예, 어, 다른 방송에서는 사실 볼 수 없는 내용들. 예, 그리고 이거는 왜냐하면 뭐 공중파도 아니고요. 그다음에 뭐 종편도 아니고요. 예, 샤론코치 티비만 특별히 예, 샤론코치와 관계된 여러분들을 제가 정말 초대했습니다. 그 초청의 첫 번째 정말 흔쾌히 예, 응해주신 우리 베스트셀러 작가 예, 남인숙 작가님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소개 한번 해줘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남인숙 작가예요. 책을 쓰는 작가입니다.
네.
예, 드라마 뭐 이런 게 아니라.
네.
<laughs> 예, 그동안 한 이십 년 전, 이십 년 동안 여성들의 삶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책으로 썼고 또 굉장히 많은 사랑도 사실 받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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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분한 사랑을.
맞아요. 남 작가님 책이 얼마나 많이 팔렸냐면요.
예. <laughs>
중국을 비롯한 아시아 국가에서 삼백팔십만 부. 아마 대한민국 정말 탑 몇 위 안에 들지 않나요?
아마 팔린 예, 권수로만 따지면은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렇죠. 예. 근데, 근데 사실은 뭐 그 정도 필력을 갖고 그 정도 유명한 작가면 사실 이 비주얼은 우리 포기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을까요, 작가님?
<laughs>
<laughs> 과한 칭찬이죠? <laughs> 네, 친구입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laughs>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님이시고요. 왜 좋아하냐면요, 우리 작가님은요, 음, 첫 번째가 제가 느끼는, 샤론 코치가 느끼는 우리 남 작가님의 매력은 진솔하다는 거.
음.
음, 그냥 현실을 그대로 풀어놓으려고 한다는 거. 어, 일단 뭐 힘주고 잘난 척하고 마-, 마치 도인의 세계인 것처럼 하늘에 붕붕 떠있는 나는 너희랑 격이 달라, 이거 아니라서 너무 좋아요. 예, 그렇죠.
가장 듣고 싶은 칭찬이기도 해요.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실제로 작가님이 쓰시는 책을 제가 좀 많이 읽어봤는데, 어, 나쁘게 얘기하면 꿈꾸지 말고 속물처럼 살고 현실에 맞게 살고 현실에 성공해, 이런 메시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책벌레였어요.
음. 아, 네. 어릴 때부터.
어려서부터. 예.
네.
그래서 고전 문학을 중학교 때 대부분 다 마스터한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동서양 고전을 그때 다 읽었는데 그 대학교 때쯤?
네. 네. 네.
그때쯤 보니까 제가 많은 책들을 읽었는데 그게 아직은 어린 제 뇌에는 실제적인 도움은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아, 나는 읽었어.
예.
이런 명절을 읽었어. 근데 나랑은 왠지 다른 세계 같아.
음.
이해를 못해요. 그, 예, 예.
아, 이거 자체를. 어.
그러니까 제가 이십 대 중반, 후반부터 그걸 느낀 거예요.
예.
누가 좀 직접적으로 알아먹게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 뭔 소리야 도대체가.
음.
어디로 가라는 거야? 내가 뭐 하라는 거야?
음.
이거 지침 받고 싶으셨군요.
그렇죠. 예.
아, 맞아요.
예.
자, 그래서 진짜 우리 공전의 히트를 친, 그렇죠? 예, 그 책의 제목 알려주세요.
예, 여자의 모든 인생은 이십 대에 결정된다.
음.
라는, 예, 아시는 분들도 계속 단어를 틀리시는 그런 책 제목.
우와. <laughs> 단어가 좀 어렵죠? 배열이 어렵죠?
<laughs> 예.
뭐 여자도 쉽고 이십 대도 쉽고 인생도 쉽고 결정되다도 쉬운데 왠지 그 작가님의 그 매력이 작가님 톤으로 말하기에는 우리가 좀 어렵긴 해요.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 이십 대가 굉장히 여자 인생의 중요한 시대다.
예.
그렇죠. 어, 그때 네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다르다. 그런 얘기 해주셨잖아요. 자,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결혼하신 분들이거든요.
네.
예, 학부모들이 주로 샤론코치 티비를 보니까요. 그런데 샤론코치 티비에서 듣는 많은 내용 중에서 우리 애 어떻게 공부해요? 어느 학교 가요? 이런 내용도 많지만 저는 근원적으로는 음, 엄마 본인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나의 행복과 나의 미래 혹은 내가 무슨 일을 할까 고민해보자라는 거에 제가 아, 나는 첫 프로그램은 우리 남 작가님을 초청해서 이런 얘기를 들어봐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음.
어떻게 제 생각이 맞나요?
정확하십니다.
아, 그러세요?
예.
네.
<laughs> 이제는요, 그러니까 제 일 세대 독자들이 다 결혼을 하시고 애엄마도 되고, 예, 그러셨어요.
음. 음. 네. <laughs> 네. 네.
이제는. 예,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결혼 생활을 잘할 수 있느냐, 이런 상담이 무지하게 들어옵니다.
음. 네. 그 책이 나온 게 첫 출간이 몇 년도죠?
이천사 년이요.
이천사 년이요. 그러면 지금이 이천십팔 년, 그죠?
음.
십사 년, 십오 년 됐네요.
그렇죠.
그럼 그때 뭐, 뭐, 스무 살에 읽었어도 벌써 서른다섯이 됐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어, 대부분은 결혼했을 것 같아요.
어, 뭐 비혼이 아니라면 했겠지요.
음, 음. 그렇죠?
예.
어, 아마 그분들은 작가님 책 보고 아마 현실적으로 선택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아마 결혼에 대한 실패율이 다른 분보다는 조금 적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감히 해보는데요.
음.
자, 우리 아마 개인적인 얘기 한번 궁금하잖아요. 우리 작가님. 작가님은 결혼을 몇 살에 하셨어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다들 놀라시는데요.
네. 네.
스물다섯 살에 했어요. 다들 미쳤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으아.
<laughs>
<laughs> 스물다섯에 너무 예뻐서 그래요.
음.
그냥, 예, 뭘 몰라서.
뽑혔죠? 아, 뭘 몰라서.
예, 예.
만일에 지금 다시 돌이킨다면 스물다섯에 다시 결혼을 하고 싶으세요?
아니죠.
아, 아닌가요?
아닙니다. 음.
<laughs> 그러면 적당하게 몇 살쯤 결혼하면 내가 결혼제도 자체에 대해서 큰 거부 반응 없이 그냥 조금 순항하지 않았을까, 한 몇 살로 보세요?
음. 저는 최소한 삼십 대요. 예.
아, 서른 넘어서.
예.
어.
어쨌든 삼십 대.
음.
근데 그게 자녀를 가지려면은 그 이후로 너무 많이 나가면은 생물학적인 문제가 좀 생기잖아요.
네. 네.
예. 그것만 아니면은 저는 늦을수록 좋다고는 생각을 해요, 사실.
네. 아, 네. 늦을수록.
예.
사실 뭐 삼십오 세 기준으로 우리가 출산에 대해서, 임신에 대해서 많이 또, 예, 경계를 긋는 나이인데, 요즘은 뭐 워낙 만혼도 많고, 예, 늦은 출산도 많기 때문에.
음.
자, 오늘 우리 첫 번째 이야기는 뭐 할 거냐면요. 자, 결혼 자체가 상처다! 이런 얘기합니다. 상처. 음, 즉, 뭐 스크래치 나서 뭐 곪을 수도 있고요. 덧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더 심하면 훼손될 수도 있고 없어질 수도 있고, 상처가 주는 많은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음.
자, 그만큼 뭐냐? 그리 달콤하지 않다. 너가 생각한 것만큼 그리 만만하지 않다.
음.
자, 이건 뭐냐? 서로 헐뜯고 서로 건드리고 서로 공격하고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야지만 나중에 우리가 진짜 원했던 뭐 유토피아까지는 너무 심하지만 여튼 그런 세계에 가지 않을까. 자, 결국 뭐냐? 결혼 자체가 많은 상처를 준다, 이런 얘기잖아요, 작가님.
네, 그렇습니다. 보통 결혼을 하고 나면은 행복할 줄 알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당연하죠. 행복하려고 결혼을 했으니까.
맞아요.
예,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해보면 마냥 행복하지는 않거든요.
음. 음.
괴롭습니다. 상처받습니다. 근데 그것을 굉장히 내 경우에만 해당되는 특별한 일이다, 이렇게들 착각들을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인데도 불구하고. 예.
아, 나는 헤어지기 싫어서. 정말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음, 몇 시까지 있어 왔다가 서로 데려다주고 왔다 갔다 해서 사실은 헤어지기 싫어서 결혼한 경우가 많잖아요.
예, 제가 결혼한 이유도, 예, 맞아요.
그러셨죠? 예, 헤어지기 싫어서, 집에 가기 싫어서.
헤어지기 싫어서. 예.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같이 사는 방법은 결혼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막상 스물네 시간 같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서로 건드리게 되고 공격하게 되고 상처하게 되잖아요.
음.
그럼 우리 뭐가 무너져요? 우리의 자존감이 점점점 무너지죠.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여러, 음, 맞아요.
자, 음, 음,
예. 여러 가지 그런 그 결혼 자체가 주는 상처도 저는 있는 것 같아요.
아, 결혼 제도 자체가.
예, 예, 예.
예, 어떤 면이죠?
제, 예.
예.
그러니까 제도도 그렇고, 그리고 두 사람이 만나는 것도 그렇고, 또 한국의 경우에는 우리는 개인주의 사회가 아니에요.
음. 음. 네. 아, 맞아요.
아직까지는. 예.
네.
아시잖아요. 뭐, 가문과 가문이 만나는 것, 집안과 집안이 만나는 것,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아직 한국 사회는 인생 자체를 각자 도생하고, 예, 그리고 개인으로서 자기 인생을 꾸려나가는 그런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누군가와 가정을 만든다.
네. 음. 네. 네. 음. 음. 네.
그러면 그건 일종의 위성가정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른 한 여러 가정에 딸려 있는, 예, 위성가족.
음. 음, 원가족 주변에 있는 위성가족. 네, 하나씩 소그룹이라고 보셔야 되죠.
예, 그렇게 되는 거죠.
파생되어 있는 소그룹이라고 봐야 된다. 아, 그, 네, 그래서 원가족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죠.
예, 아직까지는. 예.
그냥 쉬운 말로 얘기하면 시어머니, 시아버지, 친정엄마, 친정아버지, 동서, 그 다음에 언니, 오빠, 뭐 저를 중심으로 두 사람을 중심으로 많은 가지들이 있고 그들이 영향력을 다 주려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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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즉 우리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를 둘러싼 많은 것들이 우리를 갖다가 계속 쪼이고 괴롭히고 훈수 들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음. 맞아요. 그 요즘 세 글자로 얘기하잖아요.
네.
시월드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laughs> 시금치도 안 먹는 시월드.
<laughs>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 그런 남편과의 관계도 남과 남의 만남이니까 상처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 부속적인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음. 네. 네. 음, 맞아요.
예.
사실 둘이만 뭐 정말 똑 떨어져 갖고 둘이 문제가 아니라 둘 사이 문제도 버겁지만 둘을 둘러싼 다른 문제들이 굉장히 많죠.
음. 음.
자, 오늘 주신 주제를 제가 받았는데 첫 번째가 아, 결혼이라는 거는 절대로 하기 싫은 일도 해야 된다.
네.
자, 상처를 받는 그 요인 중에 하나가 나 이거 진짜 하기 싫어. 근데 해야 돼요. 자, 어떤 것들 있죠?
모든 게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저는 스물다섯 살에 결혼을 했잖아요.
네.
그때는 저는 이미 일을 하고 있었어요.
아, 워킹맘일 때, 작가이실 때.
예. 예, 예, 예. 근데 워킹 마, 그때는 아직까지 맘은 아니었지만, 예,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원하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맘은 아니네요. 그렇죠. 예. 음,
글 쓰는 거.
음.
예, 이미 대학교 사 학년 때 저는 취직을 해서 방송국에 취직해서 글을 쓰고 있었어요.
네. 아, 아, 방송국에서 라이터이셨군요. 예, 예.
네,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었죠.
네, 네.
근데 어쨌거나 자기가 글을 쓰면서 먹고 살겠다고 그리고 결심을 한 사람은요, 자기 맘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예. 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그런 종류의 사람이란 말이죠.
음. 기질이.
네, 기질이 그런 거죠.
예, 네.
예. 그래서 조금 불편하고 돈도 잘 못 벌고 길이 험하더라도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그런 종류의 기질이 저였단 말이에요.
네. 네. 아, 네. 네.
그런데 결혼을 해보니까요, 하기 싫은 일을 너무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대표적인 게 뭐죠?
아, 처음에 제가 기억이 나는 게 명절 때 시댁에 갔어요.
네. 네. 음.
설거지를 해야 해요. 아, 그 설거지는 기본이잖아요, 사실.
네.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결혼 전에는 그 개수대에 있는 그 거름망 있죠.
네. 음. 네, 네.
음식물 찌꺼기 쌓여 있는 거.
네.
제가 그걸 한 번도 비워본 적이 없는 거예요.
결혼 전에 그랬었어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엄마 도와서 설거지 좀 해보고, 예, 그러긴 했지만 한 번도 그걸 건드려 본 적은 없었던 거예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설거지를 해야 되는데 그걸 비워야 돼요.
네.
근데 우리 시어머니는 고무장갑을 답답해서 안 쓰시는 분이셨어요.
네.
그래서 시댁에 고무, 고무장갑이 없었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렇게 싫어하는 그 거름망을 맨손으로 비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아, 네. 네.
근데 어떡하겠어요.
네.
그걸 해야죠.
그럼요.
덜덜덜덜 떨면서 그렇게 시작을 했죠.
네.
그러니까 그게, 아, 이게 시작이구나.
네.
저는 그렇게 느꼈었어요.
네. 굉장히 많이 와닿는 게 제가 며칠 전에 어, 지방에 갔다 왔고 그다음에 아이가 혼자 있었거든요. 어, 근데 아이가 이제 자기가 먹은 건 설거지는 해놔요. 저희 집도. 제가 훈련을 시켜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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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진짜 그 거름망에 음식물 찌꺼기가 며칠 게 이만큼이 있는 거예요. 물이 안 내려가요. 어느 날 설거지 하는데 왜 안 나가지? 하수가 막혀놨더니 거름망에 이만큼 며칠 개. 그래서 제가 그걸 털어서 버리는데 며칠 됐으니까 냄새나고 끈적거리고 지저분하고 정말 손을 몇 번을 닦았단 말이에요.
냄새, 아,
근데 하물며 저도 그런데 스물다섯 살 정말 새색시잖아요.
음,
새색시. 아무것도 해보지 않은 글만 쓰던 새색시가 막상 장갑도 없이 그 음식물 찌꺼기 탈탈 털어서 버릴 때 정말 약간 비참했을 것 같아.
음, 예, 예, 자존감의 상처가, 예,
그죠? <laughs> 지금 돌이켜보면 사실 뭐 그렇게 뭐 자존감까지는 아닌데 그때는 정말 그렇죠.
음, 음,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이거는 이제 결혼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해야 될 건 해야 된다. 예, 이게 이제 굉장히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예, 사회적 차이가 사라져버렸다. 자, 이건 또 무슨 얘기죠?
아, 이게 사회적인 차이, 곧 사회적인 그런 자아가 사라져 버린다.
음. 아, 자아가.
예, 예. 네, 그런 의미인데요.
네, 네. 음.
어, 그냥 지금의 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예, 그래도 베스트셀러 작가라는 그런 뭔가를 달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간판 비스무리한 거를 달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밖에 나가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제 분야에서는 인정도 받고, 예, 그래도, 예, 그래서 저한테 뭔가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어떤 사회적인 일정한 지위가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럼요. 다 알고요. 예. 음. 네. 네, 맞아요.
예.
예.
그런데 그런 저도 시댁에 가면은 그냥 이렇게 물 짜가지고 바닥 걸레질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음. 음. 음.
예.
<laughs>
<laughs> 그런 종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사회적에서 대접받는, 뭐 대접이란 말은 웃을 수 있지만 어떤 포지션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런데 그냥 시댁 가면 며느리 일, 며느리 이, 며느리 삼 이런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밖에서의 자아는 그냥 증발해버리는 곳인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지금은 뭐 그래도 상관없지만 결혼 초기에 그게 굉장히 충격으로 다가왔었죠.
<laughs> 네. 음. 예, 그때는 굉장히 또 워낙 또 지금으로 따져도 이른 나이였고요.
예.
제가 사실은 남작가님보다 조금 연배가 위인데도 저도 스물일곱에 결혼했거든요.
음.
남작가님 엄청 빨리 결혼하신 거죠.
음.
정말 공주일 때 결혼하셔갖고.
예, 음식물 찌꺼기 턱턱 털어야 되고요.
음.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뭐 편한 옷 입고 걸레질 해야 되고요. 예, 어, 나 이러려고 시집 왔나? 아, 어, 굉장히 고민 많았을 것 같아요.
음.
예, 자, 세 번째는요.
예.
음, 충격적이에요. 어, 작가님 써주신 것 중에서 이혼해도 괜찮은 사람 되기, 이런 말이 있어요. 저 무슨 말이에요?
아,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이혼하란 말 아닙니다.
네. <laughs>
예, 이혼하지 마세요.
네.
<laughs> 일단 그런 뜻은 아니고요.
네.
어, 이혼을 해도 내가 잘 살 수 있는 사람이 되면은요, 결혼해서 잘 사는 거예요.
네. 네. 아, 다시 얘기하면 혼자서도 자립할 수 있고, 그렇죠?
음, 음.
예, 생존할 수 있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결혼해서도 잘 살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여러 가지 방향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음. 네.
뭐 가장 눈에 띄는 걸로는 돈, 경제력.
음, 돈. 아, 네.
예.
네가 안 벌어도 나 충분히 버니까 당신이 돈 안 갖다 줘도 난 살 수 있어.
예. 음, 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소액이라도.
예, 경제적인 거.
예, 예.
네, 두 번째는요.
그러니까 만약에 전업주부라면은 이 조건은 일단 충족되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음,
예.
네.
근데 꼭 그런 것만이 아니라고 해도 정신적인 문제에서도 독립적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반드시 뭐 남편과 가정에 너무 의지한다든지, 예, 그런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그런 관계라든지 아니면은 밖에서 어떤 내 그런 자아를 펼칠 수 있는 수단이 있다든지 이런 것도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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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맞아요.
음.
어.
그러니까 복지국가에서요, 결혼들을 잘 안 해요.
네. 아, 네, 알죠.
아시죠?
뭐, 북유럽.
예. 예. 특히 결혼을 거의 안 하는데요.
네. 네.
재미있는 사실이 뭐냐면은요, 미국이 굉장히 보수적인 나라거든요.
음,
사실 굉장히 보수적인 나라라서 결혼을 중요시 여기고 결혼을 장려하고 그리고 결혼을 해야만 사회적인 혜택을 주는 그런 나라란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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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런데 혼인의 형태, 그러니까 가정의 형태를 가장 오래 유지하는 거는 바로 결혼을 안 하는 북유럽 나라인 거예요.
음, 음. 아, 한 번 한 거는 끝까지 유지하고, 여기는 결혼 자체는 쉽지만 많은 이혼이 있고, 그렇게 되는 거네요.
음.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한, 사실 결혼을 안 한다고 해도 그쪽에서는 동거를 하거든요.
어, 음, 네,
예, 동거의 형태로도 자식도 낳고 또 자식이 법적인 그런 신분 보장도 되고 다 그렇게 되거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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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얼마든지 떠날 수가 있어요.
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서로 어떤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사랑으로만 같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네. 아, 제도로 억지로 묶어두는 게 아니라 그들이 서로 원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제도에 관계없이 혼인 생활을 유지하는 거죠.
예. 음. 예, 예.
그리고 사실은 나라에서 실제 혼인 자체를 갖다 인정해 주는 거고요.
그렇죠. 예.
네, 음, 그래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사람들이 더 잘 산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억지로 묶어주고 마지못해서 의무적으로 산다.
네. 네.
이거보다도 얼마든지 헤어져도 국가에서 다 보장을 해주고 그냥 개인으로서 다 이래도 살아도 그냥 애 키우는데 지장이 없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냥 당장 떠나도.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더 오래 서로 잘해주면서 잘 살더라.
맞아요.
예.
결혼제도는 사실은 나라에 따라 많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그래도 대부분 결혼을 하라고 권유하는 또 그런 나라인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음, 미운 우리 새끼 프로그램 보니까 그 토니안이 그 아프리카를 갔는데 거기에서는 정말 모든 사람들이 너 나이가 몇이니?
음, 음,
어, 결혼 안 했다. 그러니까 너 무슨 문제 있니? 어, 어, 문제 없다.
음,
너 큰일 난다. 너 결혼해야 한다고 모든 사람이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는 우리나라보다 더 결혼을 더 많이 강요하더라고요. 자, 무슨 얘기냐면, 자, 나라마다 다 다르지만요.
음.
결혼이라는 거는 여자와 남자가 만나는 거잖아요. 어떤 배우자를 만나느냐에 따라 사실은 내가 상처를 덜 받기도 하고 더 받기도 할 것 같아요. 그런 배우자. 자, 지금 우리 남 작가님은 이십오 세 때 결혼했어요. 그때 배우자를 골랐을 때, 어, 어떤 기준, 어떤 조건에 맞아서 결혼하셨나요? 음.
사실 스물다섯 살에 결혼을 한다는 거는요, 조건을 안 봤다는 뜻이에요.
네.
<laughs>
<laughs> 사랑만으로?
정말 사랑만으로 결혼을 한 거라고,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도 뭐 무조건 눈만, 눈먼 사람은 아니었을 거예요.
음.
그래도 뭔가 하나는 아마 작가님한테 나는 그래도 이 남자랑 결혼해서 평생 살 수 있을 것 같아라는 어떤 힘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뭘까요?
어, 저랑 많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 예.
아, 어떤 면이요?
어, 약간 집순이 기질? <laughs> 그런 것도, 예, 예.
아, 번잡하지 않고 그냥 안에서 그냥 오물오물 자기 일하고. 아,
네, 예. 그런 기질이 좀 비슷했어요.
아, 그랬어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밖의 생활에 막 집중하기보다는 좀 안으로 서로에게 집중하는 그런 성향이 있었어요, 둘 다.
어. 네. 네.
예.
아, 근데 사실은요, 정말 남 작가님처럼 유명한 작가님들 대부분 결혼 몇 번 하신 분도 많지 않아요?
음. 글쎄요. <laughs>
<laughs> 우리가 아는 왜 유명한 작가들 있잖아요. 세 번 결혼하고 세 남자한테 다 아이 낳은 분들도 있고.
음,
자, 그래도 여하튼 이렇게 계속 결혼 생활을 유지하시고, 예, 또 사이에 따님도 한 분 계시고, 그렇죠?
음, 음.
어, 자, 지금까지도 지속했던 결혼의 힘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우리 남편은 이러이러한 점이 좋아서 나는 지금껏 결혼 생활 유지한다. 자, 세 가지만 얘기해 줘 보세요.
세 가지씩이나요?
네.
와, 이거 연구를 해야 돼.
<laughs> 자, 어떤 거죠? 자, 내가 이래서 결혼 제도를 유지한다. 난 이혼 안 한다.
음, 음.
지금껏. 자, 왜? 첫 번째.
어, 인간관계에 일 순위가 있다는 거예요. 예.
어, 어떤 면이죠, 그게?
이 사람은 일 순위 정도가 아니죠. 영 순위죠.
음, 아, 남편이 나를 둘러싼 모든 관계의 영순이다.
예. 예. 그렇죠.
네.
예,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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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남편이 저한테 그렇기도 하고 제가 남편한테 그런 관계이기도 한 거예요. 어, 예를 들면 만약에 신장을 제가 떼어줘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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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군가한테. 예. 그런데 제 아주 아주 친한 친구와 그리고 제 남편이 동시에 그 신장을 필요로 해야만 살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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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남편하고는 맨날 싸우는 사이인 거예요.
네,
그런데 친구는 굉장히 사이가 좋은 그런 친구예요.
네, 네,
누구한테 신장을 떼어줄까요?
네, 남편한테 주겠죠.
남편한테 주겠죠. 그게 관계의 우선순위거든요.
오, 네, 오늘 제일 핫하고 좋은 말, 제가 소리 좀 쫙 해주셨습니다.
예.
네, 맞아요. 결혼은 그런 거예요. 그렇죠? 자, 두 번째는요.
그렇죠.
예.
어, 두 번째는요.
음.
일단 저를 가장 이해해 주려고 노력이라도 하는 사람, 예, 최소한 노력이라도 하는 그런 모습이, 예,
아, 네. 아, 항상 연상이 그래도 우리 남편은 나한테 항상 좋은 말 해주려고 하고 내 생각과 다른 기본적인 신뢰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음, 그쵸. 예, 저 신뢰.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요, 잘생겼어요. 예.
아!
<laughs> 이게 참,
저는 근데 사실은 이제 저랑 이제 연배가 달라서 저는 아마 세 번째가 그거였을 것 같아요. 우리 사이엔 아이가 있어요. 음, 음.
음, 아이가 있어요.
네, 예쁜 딸이 있어요.
음, 음,
저는 그 딸한테 아빠를 계속 예, 있게 만들어주고 싶어요.
음,
라는 것들도 아마 조금 더 지나시면, 왜냐하면요, 사실은 자녀의 혼사 때문에 이혼을 못하는 분, 분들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혼사가 되면 정말 서류 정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예, 많이 봤어요.
그렇죠? 예, 그게 그런 이유예요.
예.
사실 아이들이 결혼할 때 양가 부모가 뭐 불가피하게 이혼할 수도 있죠.
음,
살다 보면.
음,
근데 그거를 어, 그런 약간의 피해를 안 주려고 일부러 혼인관계를 유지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예, 그래서 어, 제, 제 연령이 되니까 저는 또 우리 아이들이 혼사를 또 고민할 때라서 아마 저는 여기까지 생각을 한 것 같고, 예, 우리 작가님은 아직 거, 거기까지는 안 가셨거든요.
음, 음.
아이가 중학생이죠?
아, 예, 이제 고등학생 됐죠.
아, 지금 고등학생인가요? 아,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 혼인할 때는 아니잖아요.
예, 예.
예.
<laughs> 아, 근데 저도 이해가 가요. 예.
그쵸?
이제 그 잘생겼다는 의미가 사실은 숨겨진 뜻이 있어요.
네. 네. 어, 뭔가요?
예. 그러니까 진짜로 잘생겼다는 뜻이 아니라요.
네.
알아요. 사실 중년의 남성이 잘생겨 봤자잖아요.
아, 왜요?
<laughs> 근데 그게 뭐냐면은요.
<laughs> 네.
그 청년 때부터 같이 함께한 그런 시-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똑같이 사십 대 후반의 남성이라고 해도 남편의 모습에는 그 청년의 모습이 겹쳐 보여요.
음. 네.
제 눈에는.
아, 오버랩 되는군요.
예, 예.
예. 동지애도 있고요.
그래, 예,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세월에 같이 쌓인 그런 것들.
네. 네. 네.
예, 예.
맞아요.
그런 의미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예. 우리가 뭐 조강지처죠.
예.
그죠? 예.
조강지처.
동지애고요. 예.
<laughs>
자, 오늘 첫 시간은요, 우리, 예, 베스트셀러 남인숙 작가님과요, 어, 결혼이란 뭔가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아, 아주 뭐, 강한 말이죠. 결혼은 상처야.
그런데 가급적이면 상처 조금 받고, 예, 그다음에 상처를 서, 서로 치유해주고 뭐 이런 얘기들 이제 시작을 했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자, 나 진짜 이 남자랑 못 살 것 같아. 어, 이혼만이 답이다? 아닙니다. 남 작가님 지혜롭게요. 남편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예, 또 말씀해 주실 겁니다. 예, 기대해도 되죠?
네, 기대하십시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